잇몸에서 피나세요? 그 증상 그냥 넘기면 췌장암 위험이 59% 높아질 수 있습니다. 최근 연구에 따르면 입속 세균이 췌장까지 퍼져 암세포 발생을 촉진할 수 있다고 합니다. 첫 번째, 잇몸 출혈, 잇몸 염증. 잇몸에서 지속적으로 피가 나고 부어있다면 진지발리스라는 세균이 혈류로 유입돼 췌장의 만성 염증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. 이 세균이 있으면 췌장암 위험 59% 증가, 혈중 항체 수치가 높을수록 2배까지 위험 증가할 수 있어요. 두 번째, 충치, 치주질환 병력. 만성적인 치주염이 있는 사람은 췌장암 발생 위험이 64% 증가했습니다. 입속 세균이 간접적으로 췌장세포를 손상시킬 수 있다는 것이죠. 췌장암은 조기 증상이 없습니다. 하지만 입속에서 먼저 신호가 시작될 수 있습니다. 아침에 일어나면 침 삼키기 전 양치, 정기적인 치과 검진, 입속 염증 방치 금지. 당신의 췌장을 지키는 가장 쉬운 방법, 바로 양치질일 수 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으로 건강정보 얻어가세요.